오늘의 영상은 집 이렇게 지으면 망한다입니다. 십 년 동안 여러 채의 집들을 지은 지금도 어떻게 하면 집을 잘 지을 수 있다는 아직도 알지 못합니다. 그러나 이렇게 지으면 망한다는 경험을 통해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. 타산지석의 배움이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지은 집들의 문제점들을 모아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. 제 지난 아픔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전원주택을 지을 지인분들께 공유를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소입니다. 전원생활의 필수인 전원주택, 어떻게 지어야 할지 막막하시죠? 싼 가격에 멋진 집을 원하시죠? 십 년 전 저도 그랬습니다. 지금은 알고 있습니다. 집은 돈대로 가며 내가 아는 만큼 지어진다는 것을. 산속에 터를 잡은 이천구 년 이후 삼 년 동안 십여 차례 건축 박람회를 다녔고 에스엔에스, 카페, 밴드 등을 통해 잘 지어졌다는 집을 수십 번 보러 다녔습니다. 여러 종류의 집 몇 채를 지어본 지금은 더 이상 다니지 않습니다. 집에 대해 마스터 했냐고요? No! 전 건축에 대해 바보라는 걸 알았습니다. 지은 것마다 하자가 없는 집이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동안 확실하게 배운 건 관리가 쉬운 집이 가장 좋다입니다. 일 부 집 이렇게 지으면 망한다. 이 부 집 지을 때 이렇게 하자로 나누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또한 제가 집을 지으면서 겪은 시행착오를 보여드리면서 전원주택에 관심 있는 분들이 궁금해할 일곱 가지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아래의 내용은 전원생활부자들 중 발췌한 내용으로 다음과 네이버의 칼럼으로도 읽으실 수 있습니다. 먼저 제가 지은 집들 네 개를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, 황토 벽돌집 열한 평입니다. 이천구 년 팔월경 친구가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등으로 집 짓는 것을 거의 마스터했다며 평당 삼백만 원에 지어보자고 해서 함께 지은 집입니다. 결과 평당 육백만 원 들었어요. 두 배 들었죠, 두 배. 두 번째, 경량목조주택 열아홉 평입니다. 이건 평당 삼백만 원에 지어진 집이 맞아요. 이천구 년 오월경 대구 건축박람회에서 만난 시공업체인 한터 이사장으로부터 지은 집인데 가장 잘 지어진 것 같아요.
세 번째, 멋있죠? 수정궁이라 불리웠던 집 오십다섯 평이며 평당 오백사십만 원입니다. 인터넷을 통해 조형예술의 집 짓는 사람을 섭외하여 짓기 시작했고 약 팔 개월이 걸렸죠. 그러나 오 년 만에 다 뜯어버렸어요. 대실패였죠. 네 번째, 생태흙집 세 채 육천만 원으로 짓다. 전에 포스팅 했었죠? 상기의 주택 네 개를 지으면서 경험한 집이렇게지으면망한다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부는 망한 걸 보고 배우는 게 최고죠. 제 지난 아픔이 여러분들껜 약이 되길 바랍니다. 첫 번째 집의 시행착오를 말씀드릴게요. 황토 벽돌로 지은 흙집 열한 평. 여러분 어때요? 멋지죠? 맞아요. 경관과 외관만 좋답니다. 이천구 년 유월 나를 도와주던 절친한 친구가 약 일 개월가량 에스엔에스, 카페, 밴드 등을 통해 집 짓는 거를 배우고, 성규야, 내가 흙집 지어줄까? 열한 평짜리 흙집을 평당 삼백만 원이면 지을 수 있을 것 같아. 정말? 아싸, 삼천삼백만 원으로 열한 평의 흙집을 가질 수 있겠네. 그렇게 사십사 세의 철부지들은 집을 짓기 시작했습니다. 공사 기간은 사 개월. 다 짓고 나니 평당 삼백의 두 배인 평당 육백만 원. 그런데 집은 보이시죠? 아주 단순해요. 방 하나, 화장실 하나, 그리고 아무것도 없어요. 벽체와 지붕 사이에 틈이 생겨 바람이 숭숭 들어온답니다. 그 친구 여기 올 때마다 이 집에 자면서 그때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웃습니다. 얼마 전 성규야, 이젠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한옥 하나 지어줄까? 고마해라, 많이 묵었다 아이가. 네가 집 지으면 내가 십 년은 수리를 해야 한다. 여러분, 제가 지은 이 흙집의 문제점은 무엇이었을까요? 실패는 안 봐도 비디오였는데 그땐 왜 가능하다고 생각했는지, 또한 직영공사이기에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고 여겼는지 바보 둘이서 참 웃겼죠. 집을 짓기 위해서는 설계, 기초, 배관, 구들, 조적, 목작업, 지붕 등 집 짓는 건 전문가 한 사람에 의해 진두지휘가 되어야겠죠. 이론만 배우고 실전 경험이 없는 친구와 제가 집을 지으려니 배가 산으로 가버린 것 같습니다.
그땐 필요한 작업이 있을 때 해당 기술자만 불러서 집을 지었죠. 그러다 보니 첫째, 인건비며 자재비도 훨씬 비싸게 들었습니다. 두 번째, 다음 파트와의 연계가 되지 않았죠. 조적과 지붕의 규격이 맞지 않고 기초공사와 배관 등의 위치가 달랐겠죠. 하여 재시공하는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었어요. 또한 관리자인 나나 친구가 건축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기에 온전한 집이 될 수 없는 건 당연했답니다. 여러분 아시죠? 약은 약사에게, 집은 건축가에게. 팁을 말씀드릴게요. 집은 숙련된 전문가가 지어야 공사기간 및 공사금액을 아낄 수 있답니다. 두 번째, 경량목조주택 열아홉 평의 관리동으로 사용되는 집입니다. 여러분, 경량목조주택 아시죠? 이천구 년 유월경 대구의 건축박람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. 목조주택 시공업체인 주식회사 한터의 이상훈 사장을 만나는 순간, 와, 참 사람 좋게 생겼네. 이 사람이면 믿을 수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평면도를 그리고 설계도를 그려서 이천구 년 구월경 열아홉 평의 경량목조주택 평당 삼백만 원에 짓게 되었습니다. 네 명이서 한 팀이 되어 짓기 시작했는데 추가 비용 없이 팔십 일 만에 완공을 했죠. 일 년 뒤 삼십 평의 목조주택을 하나 더 지었으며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. 문제는 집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제게 있었죠. 보이시죠? 집의 구조가 너무 단순하게 되었답니다. 첫 번째는 데드 스페이스라고 불리죠. 쓸모없는 공간. 이 공간에 차라리 방을 하나 넣었다면 좋았겠죠. 두 번째, 주방에서 뒷마당으로 나가는 출입문이 하나 있었다면 훨씬 편리했을 겁니다. 여기 천장 보이시죠? 천장의 높이가 오 미터나 되었는데 다락방이 하나 있었다면 어땠을까요? 저 집을 짓고 난 뒤에 배운 건 설계의 중요성과 동선의 효율성입니다. 세 번째, 조형예술가가 지은 수정궁. 기타 비용 포함 삼억 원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, 예술 같은 집 하나 보실래요? 멋있죠? 와우. 근데 수명이 오 년이었습니다. 특이한 집을 짓고자 한 제 잘못이었습니다. 이천십일 년 인터넷 카페에서 조형예술의 집이란 게 올라와 있었죠. 이야, 이런 집 하나 지으면 정말 이슈가 되겠는데? 전화로 상담을 받고 며칠 뒤 건축업체에서 저렇게 그림으로 그려서 제게 보여줬죠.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집이 지어질 거란 생각에 약 이억 오천만 원에 계약을 하여 집을 짓기 시작했습니다. 구두 계약.
첫째는 뼈대는 에이치빔으로 사용했죠. 내부의 보온재는 건강에 좋다고 하여 집 스트로베리도 부르죠. 그걸 넣었습니다. 저게 큰 실수였어요. 외벽은 모형을 만들어 몰타를 세 번 뿌려서 마감을 하였고, 더 큰 실수가 마감재의 몰타를 사용했던 겁니다. 설계도가 없었기에 준공은 지은 집을 토대로 건축사에서 다시 돈을 주고 설계를 그리고 준공을 하였답니다. 칠 개월에 걸친 대공사가 어떻게 되었을까요? 집을 지은 뒤 육 개월 만에 하자가 발생했죠. 오 년 뒤에는 완전히 뜯어내고 집을 이렇게 다시 지었습니다. 외부의 마감, 몰탈 시멘트를 뿌려서 한 곳에 겨울철 얼어서 틈이 생기겠죠. 그 틈으로 비가 새어 들어오고 내부의 단열재인 집이 썩기 시작했죠. 결과 곰팡이가 생겼고 벌레들이 집에서 알을 까고 방으로 나왔답니다. 팔 개월쯤 지나 건축업체에 연락을 하여 보수를 하였습니다. 외벽의 사방에 몰타를 깨어 작은 환기구멍 열 개를 내면 공기가 순환되어 집이 썩지 않는다는 게 그 업체의 이야기였습니다. 그 뒤에도 나아지지 않아 하자 보수를 전면적으로 요구를 했지만 끝내 오지를 않고 연락이 끊겨버렸습니다. 돌이켜보면 실패한 원인은 아주 간단했습니다. 첫째, 제가 집에 대한 기본적인 상식이 있었다면 외부 마감재가 몰탈로 안 된다는 것을 알았을 겁니다. 두 번째, 건축업체가 실내 인테리어를 하는 사람으로 집의 구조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던 것도 알았을 것이고, 그 업체에서 지은 집을 견학하면서 문제점을 찾았어야 했던 겁니다. 세 번째, 계약서를 작성했더라면 잔금의 십 퍼센트는 하자 보수금이나 공탁을 했어야 하며 에이에스로 인한 손실에 대한 법적 책임을 작성했을 겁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집에서 두 가지의 교훈을 얻었습니다. 보기 좋은 집보다는 보편적이고 관리가 쉬운 집이 좋다. 건축업체 시공자를 선택하는 게 집 짓는 것에서 가장 중요하다입니다. 약 육 년 전 육천만 원으로 지은 흙집 세 채 제가 포스팅했었죠? 흙집 전문가인 김동구 형님이 지은 집인데 몇 년이 흐른 지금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집입니다. 툇마루가 스토리인 태극문양 흙집. 태극문양의 빨간색 윗부분은 다섯 평의 방이 되고 파란색 네 평은 툇마루가 되었죠. 전통 그대로의 방식으로 초가집을 지었죠. 왼쪽 정지 두 평, 중앙 초가집 방 다섯 평, 오른쪽 고방, 창고조 두 평. 이 집을 보시려면 위를 클릭하시면 된답니다. 이 집에도 문제가 없었을까요?
집을 짓고 나면 크든 작든 문제가 생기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 즉시 그 하자를 보완한다면 문제는 없는 거겠죠? 이 집도 사소한 문제는 있었지만 이 영상에서는 패스를 하겠습니다. 시공자인 김동구 씨는 얼마 전 연락이 되었습니다. 형님, 고맙습니다. 집 한 채 지으면 십 년은 늙는다는 말 들어보셨죠? 저는 집 열 채를 짓고 그것도 대부분 실패를 했는데도 오히려 더 젊어진 것 같네요. 개똥 철학이 제게 에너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. 삶이란 실패의 연속이며 고난을 통해 이루어가는 과정이다. 아는 만큼 보이는 게 이치인데 모든 것은 나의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다. 또한 안 좋은 일을 잊어버리는 데 걸리는 시간은 딱 일 분입니다. 그 뒤 해결 방법만 찾습니다. 집의 해결 방법은 이 부에서 말씀드릴게요. 이 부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답니다.